일단 이 각을 세타라 하고 지금 이 F를 떼고 나서 작용하는 힘을 보면 중력 mg 작용하고 수직 강력 N이 작용합니다. 이 중력을 이렇게 분해를 할 수 있는데 그럼 여기가 90도고 90도라서 여기가 세타가 나와가지고 요 힘의 크기는 mg 코사인 세타가 되고 여기는 mg 사인 세타가 되는데
음, 음, 음.
이 수직 강력이랑 이 코사인이 상쇄가 돼가지고
그렇지. N과 mg 코사인 같고.
그러면 남는 건 mg 사인 세타인데 F는 ma니까 요때 제거하고 나서 가속도가 2분의 1g라고 돼 있어가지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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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사인 세타가 2분의 1이 되는 세타 값이 30도라 가지고
그러네요. 30도네.
그럼 이제 요 각이 30도가 되고 그리고 F를 받았을 때 이제 보면 여기도 중력이랑 수직 강력이 작용하는데
그대로 적어놔. F를 밀었네. 그치. 거기서 화살표 더 그어야지. 왼쪽으로.
F는 이렇게 작용하고 있고 근데 이 중력이 또 이게 여기 코사인 세타랑 사인 세타로 나눠지니까 여기는 아까 30도였으니까 2분의 1mg고 이 코사인은 수직 강력이랑 또 상쇄가 돼가지고
그렇지. 그렇게 해가지고 R자는 0이다. 그죠? 예. 예. 잠깐만, 효우 씨 잠깐만요. 나만 이해를 못한 거야? 여기 요건 이해됐고, 위에 거 다시 해보세요.
요 mg를
M이 적으세요. 좀 확대해요.
이렇게 분해를 하면 여기
그렇게 하면 어려울 텐데. 해봐라.
네, 이거랑 이게 상쇄가 되고
그건 근데 그거랑 그게 상세가, 그건 맞네.
그러면 일단 이게 남으니까 요 힘의 크기가
아니다. 그거랑 그거 상세 안 된다. 그거랑 그거 상세가 안 됩니다.
자, 잠깐만 화살표 새로 그릴게. 얘가 요렇게 지금 좀 크게 그릴게. 중력 있고 얘가 이렇게 밀었죠. 그 다음에 경사면에 수직한 방이 이렇게 됐잖아. 이렇게 되었을 때 여기다가 예, 한번 표시 다시 해보세요. 항상 되는 거.
일단 F부터 보내요.
그건 F 맞고. 그렇지. 걔도 분해해야 된다, 사실. 맞다. MG도 분해해야 되지만 F도 분해해야 된다.
이걸 이렇게
그러면 어디 각도를 잘 보면 30도, 그 각도니까. 그렇지.
60도 이게 억각으로.
60이고. 억각이 30이다. 60이다. 그래.
그러면 여기가 또 30이니까 이 값이 F 코사인 30이 돼요.
그렇습니다. 잘했다.
그리고 아까 여기서 mg 사인 세타가 이렇게 남아 있었는데 그러면 여기 또 2분의 1 mg가 돼서 이게 정지하려면 요 두 힘의 크기가 같아야 되니까
그렇습니다. 맞아요. 예.
코사인 32
맞다. 걔랑 2분의 1 mg 같다. 오케이.
양면에 루트 3을 나눠주면.
예. 그래서 루트 3분의 1mg다. 오케이. 잘했어.